네. 네, 좋은 하루 되세요. 네. 아, 저는 시장 하실 때. 네, 네, 네. 아늑하고 또 새소리도 들리고 너무 좋습니다. 근데 쓰레기가 많아요. 저희가 우리 자원봉사자 환경운동 하시는 분들이 지금 쓰레기를 줍고 있는데 지역에서 쓰레기 문제는 해결하자. 그래서 의원님이 시의원 되시면 꼭 이 쓰레기 문제도 해결해 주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, 네. 자, 지역에서 쓰레기 문제는 해결하자.
해결하자.
해결하죠?
해결하자.
에게도 하지 말고 여기 계신 우리 같이 하자 이렇게 해서 주민들이 이렇게 다 바꾸고 있는.
이게 이제 잘게 잘게 부서져요. 그러면 이걸 갖다 뿌려주면 이제 상부가 되는 거죠.
지렁이 넣고 막 그러잖아.
더 좋은, 예, 더 좋은 방법은 아까 말씀하신 대로 지렁이를 넣어가지고 지렁이로 분변토를 만들어가지고 그걸 뿌려주면 더 좋아요.
네.
그러면 딱 맡았을 때 아주 좋은 향기가 나요.
어, 그렇죠.
근데 그 향기가 났을 때 그걸 뿌려주잖아요. 향긋한 냄새가 나니까 주변 사람들 거부감이 없어요. 잘 분해가 돼서 또 잘 먹을 수 있는 식물들이.
걱정은 안 할 수가 없네.
어, 대신 또 한 가지 단점은 여기 자연학습장으로 얘기하면 내비에 다 뜨진 않습니다. 내비에 좀 간단하게 좀 할 수 있는 그런 안내가.
저는 결정을 했는데 그 발을 피해서 바라겠습니다.